적당한 예산으로 최고의 몰입감을 느낄 수 있는 게이밍 모니터는 모든 게이머들이 원하는 것이지만 한 가지를 선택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리는 게이밍 모니터는 저렴한 가격은 물론이고 게이밍 모니터로서 갖춰야 할 스펙을 충실하게 갖춘 제품들인데요. 이십사 인치부터 삼십이 인치까지 각 제품들의 특징을 살펴보고 상황별로 어울리는 모니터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십사 인치 가성비 모니터 추천 제품은 LG 울트라기어 이십사 지엔 육공공, 가격은 현재 시간을 기준으로 이십만 원 초반대입니다. 최근에 많이 사용되는 모니터의 크기는 이십사 인치와 이십칠 인치, 삼십이 인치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의 모니터 크기를 비교해보면 차이가 꽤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에프피에스 장르를 즐긴다면 한눈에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는 이십사 인치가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패널은 아이피에스 패널을 탑재했습니다. 아이피에스 패널과 브이에이 패널을 두고 고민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 요즘엔 두 패널이 서로의 단점을 많이 보완하여 출시되기 때문에 어떤 패널을 사더라도 큰 차이를 느끼기는 힘듭니다. 다만 평면 패널은 아이피에스를 추천하고 커브드를 선호하는 분들은 브이에이 패널을 고르시면 보다 왜곡 없고 몰입감 있는 쨍한 화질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해상도는 풀에이치디입니다. 큐에이치디 이상이 대세가 되어가고 있다고는 하지만 해상도가 높을수록 컴퓨터 성능도 받쳐줘야 하고 무엇보다 큐에이치디 이상부터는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십사 인치 이하의 가성비 제품을 찾으신다면 아직까지 풀에이치디가 가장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이밍 모니터로 충분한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을 탑재했고 응답속도는 가장 신뢰도 높은 응답속도 표기 방식인 지티지 방식으로 일 밀리세컨드의 응답속도를 가진 제품입니다. 저렴한 가격의 품질과 에이에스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엘지의 제품으로 여전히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알파스캔의 에이오씨 큐이십칠 지투, 이 제품은 이십칠 인치이며 가격은 약 삼십만 원 초반대입니다. 이십칠 인치는 장르에 구분 없이 다양한 게임을 즐기기에 가장 좋은 크기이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십사 인치 모니터가 대세였지만 이제 이십칠 인치가 점유율을 계속 높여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를 탑재했는데요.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의 차이를 체감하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반적인 게이밍 환경에서는 큰 차이를 못 느껴도 큐에이치디를 사용하다가 풀에이치디로 돌아가면 역체감이 확실하게 느껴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게임 목적으로 제품을 구매하겠지만 나중에라도 혹시 영상 편집 같은 그래픽 작업까지 염두에 둔다면 이십칠 인치의 큐에이치디 제품을 추천합니다. 가격은 조금 높지만 용도 변경으로 인해 모니터를 따로 사지 않아도 되니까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색 재현율과 명암비가 좋은 브이에이 패널을 탑재했고 주사율은 백사십사 헤르츠입니다. 게이밍 모니터로 브이에이 패널은 잔상이 많이 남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는 있지만 잔상만 일부러 집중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면 거의 느끼지 못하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파스캔 사이트에서 제품 등록을 하면 에이에스가 총 이 년이기 때문에 대기업 제품이 아니더라도 에이에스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도 없을 것이고요. 최상위 등급까지는 아니더라도 저렴한 가격에 이십칠 인치 큐에이치디 모니터로 게이밍 환경을 위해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삼십이 인치 추천 제품은 삼성전자 오디세이 지파이브 커브드 모니터입니다. 삼십이 인치 모니터는 못해도 큐에이치디를 선택하시길 추천하는데요.
삼십이 인치는 절대 작은 화면이 아닙니다. 가성비가 좋다고 해도 풀에이치디로 삼십이 인치를 사용한다면 도트가 보이기도 하고 가독성이 매우 안 좋습니다. 브이에이 패널을 탑재했으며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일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까지 게이밍 모니터로 갖출 스펙을 충실하게 갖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이라면 커브드 모니터를 꼽을 수 있습니다. 브이에이 패널을 가진 커브드 모니터는 화면 왜곡이 줄어들고 몰입감 좋은 화질로 게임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특히 일반적인 커브드 모니터의 곡률인 천오백에서 이천 알보다 훨씬 많이 휘어진 천 알의 곡률을 자랑합니다. 대화면도 한눈에 들어오며 평면 모니터에서 느끼기 힘든 몰입감을 선사하는 제품이죠. 삼성의 서비스 품질까지 고려한다면 비슷한 성능의 다른 제품들과 비교해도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고 천 알의 곡률에서 느껴지는 몰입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인치부터 삼십이 인치까지 가성비 좋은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쇼핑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